반갑습니다. 후브리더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마린월드를 탐방해 볼게요. 꽤 인상적인 수조가 많았던 곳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개관한 아쿠아리움입니다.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게 임플란트한 상어 표본인데요. 해류에 떠밀려온 megamouth 상어라고 합니다. 깊은 심해에 살아서 좀처럼 보기 어려운 상어예요. 셀 수 없는 정어리들이 무리를 이루어 schooling하는 모습이 장관입니다. 어리어리할 지경이에요. 마치 거대한 소용돌이처럼 원을 그리며 유영합니다. 포식자가 한 개체를 타겟팅하기 어렵게 만드는 행동이에요. 큐슈 남부의 바다를 테마로 한 수조이며 수조 내 정어리 수가 이만 마리에 이를 때도 있다고 합니다. 포식자가 오자 schooling하는 이유를 잘 볼 수 있네요. 상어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큰 몸집에 날카로운 이빨로 무장했지만 사람에 대한 공격성이 극히 드물어 아쿠아리움에서 널리 사육되는 샌드 타이거 상어입니다. 외모와 다르게 순둥하다고 하지만 특유의 험악한 인상은 인간을 적으로 돌리기에 충분했고 많은 수가 희생되어 현재는 심각한 멸종위기 등급에 올라 있습니다. 배 지느러미 뒤에는 빨판 상어 같지만 녀석이 건강한 수컷임을 보여주는 기관입니다. 지느러미가 없는 매끈한 고래, 상괭이가 아쿠아리움에 있는 건 처음 봤습니다. 바로 지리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어요. 옆 수조에도 상괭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요. 아주 민첩하게 헤엄치다가도 옆방 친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다음은 짱뚱어 수조입니다. 이런 식으로 짱뚱어 서식지 특성을 살리며 생물도 잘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게 인상 깊었어요. 키워보면 물과 육지를 오가며 덥석 먹이를 먹는 즐거움이 있을 것 같네요. 마린월드에서 가장 놀라웠던 것은 자연광 수조들이었어요. 역시 빛은 햇빛만 한 게 없다고 수조 분위기와 물고기의 발색을 돋보이게 합니다. 그나저나 자연광 세팅이라니 아쿠아리움 자신감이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진짜 와우 포인트는 여기였는데요. 자연광에 파도까지 구현한 수조입니다. 마치 물속에서 거대한 파도가 치는 모습을 보는 것 같이 생생합니다. 진짜 바닷속에 있는 것 같죠?
다양한 오브제를 배치한 수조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인공 구조물이 은신처 역할을 하는 모습을 표현했네요. 할로윈 컨셉의 수조에는 주로 알록달록한 생물들이 있었어요. 자세히 보면 생물이 다양하게 있죠. 이 수조는 특이한 베도라치류의 물고기가 살았는데요. 이 생물은 조간대에 파도가 치는 바위에 붙어 삽니다. 이렇게 강한 물살과 큰 바위들로 서식지를 재현해놨네요. 관람객의 눈에도 잘 띄고요. 각종 탱들과 나비 고기들의 수조에는 먹이통으로 피딩을 하고 있었는데요. 고기들의 활동성이 많아지고 관람하기에도 물고기가 그냥 있는 곳보다 더 좋더라고요. 고기들은 빨리 먹고 싶겠지만요. 여기서 얘를 보네요. 최고로 험악하게 생긴 고기, 개소갱입니다. 새우는 아마 먹일 것 같네요. 정말 개 큰 집게인데요. 핸드볼 공만한 집게 크기에도 놀랐지만 수온을 보니 이 도씨더라고요. 거의 심층수 아닌가요? 갈치 형님들이 헤엄치는 모습입니다. 등 지느러미에 의존해 헤엄치기 때문에 이렇게 칼처럼 수직으로 헤엄쳐요. 잠깐씩은 비스듬히 있을 때도 있더라고요. 날카롭게 수직으로 서 있는 물고기를 보니 면도날 같지 않나요? 면도날 고기 혹은 새우고기로 불리는데 떨어지는 칼날을 잡은 제 주식 계좌가 생각나서 얼른 자리를 옮겼습니다. 벼같이 생긴 풀떼기는 잘피인데요. 잘피군락지는 바다의 아마존으로 어린 해양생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은신처입니다. 잘피가 잘 피어야 바다가 건강할 수 있겠네요. 푸른바다 거북이가 멍하게 있는 수조도 있었어요. 근데 사실 멍한 건지는 알 수 없어요. 인상 깊은 수조들이 많았는데 바다거북 수조는 좀 아쉬웠네요. 해파리와 심해 생물들도 있었는데요. 몸에 스팟이 많은 만큼 이름이 점박이 해파리입니다. 이름만 해파리인 유줄동물 빛해파리예요. 지구 최초의 동물인지에 관한 논쟁이 있는 애들이에요. 공포스러운 촉수를 가진 갈색 해파리입니다. 약간 오버로드 닮지 않았나요?
아쿠아리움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물 해파리 종류고요. 가끔 자연에서도 대발생해서 여러가지 문제를 일으키고는 합니다. 무슨 허물을 가져다 놨나 싶었는데 바다거미입니다. 인기가 많은 심해 등각류도 있었어요. 밥은 잘 먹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지만 기본적으로 먹이가 없는 심해에 살기에 식욕이 아주 강해서 먹이를 순삭한다고 하네요. 여기는 백스테이지인데요. 아쿠아리움에서 보지 못하던 모습이 공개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신선했습니다. 야외에는 펭귄이나 해달 같은 동물들도 볼 수 있었어요. 물개와 고래쇼도 하고 있었는데요. 세계적으로 고래를 이용한 쇼는 줄어드는 추세이나 일본과 미국에서는 인기 있는 쇼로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이점으로는 유난히 큰 고래가 한 마리 있었는데요. 돌고래가 아닌 고래로 분류되는 들쇠고래였어요. 매년 떼죽음과 사냥으로 많은 수가 희생되는 고래입니다. 아마 고래쇼는 일본에선 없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마린월드의 수조관리와 생물 상태는 좋아 보였습니다. 특히 파도를 표현한 수조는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분이 가봤던 최고의 아쿠아리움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